자, 오늘 십 분 메시지 나갑니다. 어, 요 십 분 메시지는 한 네 단계로 그 거쳐서 믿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전, 전에 그, 어, 십 분 메시지 열 번째가, 어, 그 믿음의 첫 번째를 했거든요. 오늘은 미-, 믿음에 대해서 두 번째 합니다. 지금 이 믿음 설명은요, 어, 성경적으로 해야 돼요. 우리가 성경적 믿음이 아니라면, 어, 뭐와 연결이 되어 있냐면요, 기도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기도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성경적이지 않다면은, 어, 아무리 기도해도 그거는 응답받을 수가 없죠. 기도는 또 뭐랑 연결되어 있냐면 응답과 연결돼 있죠. 그럼 응답을 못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내 믿음이 정말 성경적인가, 이것을 확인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첫 번째 믿음은 우리가 뭘 강조하냐면요, 말씀을 믿는 믿음, 언약을 믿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왜 믿음이 필요하냐, 창세기 삼 장에 대해서 강조했고요. 그 다음에 믿음이 뭐냐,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그리스도 설명을 했어요. 자, 그 뭐, 이 믿고 나면 따라오는 응답은 이건 당연한 거니까. 그래서 첫 번째 믿음은 창세기 삼 장에 계속 이제 그 각인되도록, 그리고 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해답으로 각인되도록 자꾸 강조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뭐냐면요, 응답을 받는 믿음이에요. 자, 응답을 받는 믿음에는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이 질문하신 게 있어요. 하나님이 질문하신 게 있는데 여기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없다면 응답받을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 아무개야, 어, 그, 저기, 그, 뭐, 뭔가 가방을 가지고 일로 와라 했을 때 안 와요. 가방도 안 가지고, 안 가지고 오고 또 오지도 않고 있고, 그러면 그거는 응답받을 수가 없죠. 마찬가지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답을 할 수 없다면 응답받을 수가 없죠. 자, 이 질문을 누구한테 했냐면, 어, 이스라엘 민족이죠. 어, 이스라엘 또는 유대인이라 하죠. 자, 유대인의 우리가 배경을 계속 얘기했죠. 어, 하나님이 세운 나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운 나라, 그 전에 아브라함 통해서 하나님의 그 복의 근원으로 언약의 조상이죠. 조상으로부터 계속 복의 근원이 축복을 받은 그런 나라 사람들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요, 신앙생활을 엄청 잘했다는 거죠. 그 사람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이요, 자기가 자신이 다 깨달았다고 하는 사람들, 또 나는, 어, 확신 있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먼저, 어, 이렇게 체질을 바꿔야 되는 그런 메시지예요. 자, 보세요. 신앙생활 엄청 잘했다니까요. 그 기도도 엄청 잘하고, 또 그 말씀이라면 아주 그대로 실천을 하고, 또 예배라면 절대 빠지지 않고, 이런 사람들이 실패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요, 신앙생활을 하는 종교인들이 왜 실패했는지를 근원을 밝히는 메시지예요.
자, 그래서 어, 우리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을 통해서 뭘 볼 수 있냐면요, 종교가 뭔지를 어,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종교가 뭐냐? 종교는 예수를 얘기를 해요. 근데 어떻게 얘기하냐면 세례 요한 같습니다라고 얘기하죠. 예수님 와서 물어보잖아요. 사람들을 날 누구라고 하냐? 그랬더니 어, 세례 요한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세례 요한은 굉장히 정의의 대표죠. 정의로운 사람이죠. 바른 생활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굉장히 열심을 내서 하는, 뭐든지 열심을 내서 하는 사람들이죠. 자, 두 번째, 또 어, 예수를 얘기하기를 엘리야 같다고 얘기를 하죠. 자, 이 엘리야는 능력의 대, 대표자예요. 굉장히 능력을 많이 나타냈던 사람으로 능력 또는 치유받은 이런 신자들이 많죠. 이게 치유 체험하고 뭐 방언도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요. 자, 이런 사람 같습니다. 엘리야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자, 세 번째는 또 예레미야 같습니다. 예레미야가 어, 예레미야 예레미야 같습니다. 어, 이 사람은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죠. 굉장히 자기를 헌신적으로 어, 또 그, 그 선행을 하는 사람들, 굉장히 착하고 좋은 사람들이죠. 또는 어, 선지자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근데요, 지금 우리가 이 메시지를 많이 들은 사람들은요, 자기네들, 자기네들은 자신이 세례요한 같지 않다, 엘리야 같지 않다, 어, 이런 건 틀렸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있죠. 근데 한번 좀 질문할게요. 그럼 당신들이 하나님은 어떤 분 같아요? 어떤 분 같습니까? 지금 종교라는 건 뭐냐면 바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만 종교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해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말하기를 세례요한 같다, 엘리야 같다, 예레미야 같다, 선지자 같다 이렇게 지금 믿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이게 틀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계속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분들은 또 이 메시지를 들은 분들은 많은 분들이 자신은 세례요한 같이 엘리야 같이 예레미야 같이 이렇게 믿지 않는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다. 이렇게 강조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런 분들한테 제가 또 한 가지를 물어볼게요. 자, 하나님은 어떤 분 같습니까? 나름대로 한번 말해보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누구시냐는 것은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하나님의 아들 같고 또는 하나님의 이름 갖고 안다라고 대답하면 되죠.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 같냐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어, 장로님들이 그러죠.
기도할 때 보면은 거룩하신 하나님 하고 시작을 하면서 기도하죠. 그분은 뭐냐? 지금 세례요한처럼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은 못하는 게 없다 이렇게 기도하죠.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사랑의 하나님, 다 똑같은 수준이에요. 말하자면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를, 예수를 알기를 여기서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것은 결국 종교다. 종교는 우상숭배죠. 어, 하나님이 받지 않죠. 그래서 어, 복음, 정확한 믿음이 뭐냐 했을 때 베드로가 고백하죠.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어, 그리스도십니다. 그러죠. 자, 그래서 지금 그 많은 사람들이 어, 처음에 신앙생활하면서 그 갑갑해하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 영적인 혼란 속에서 갑갑해하는 부분이 요 첫 단추를 끼지 못해서 그랬다 그랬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본 믿음, 하나님이란 증거를 갖지 못하면 어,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 많은 영적 문제들이 오죠. 자, 그리스도란 말은 선지자, 제사장, 왕. 자, 뭐 이거는 너무나 잘 알죠. 근데 여기서 이제 성경 구절을 세 가지를, 선지자는 성경 구절 세 가지를 어, 우리가 확실하게 좀 알 필요가 있죠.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다 그랬죠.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주신 적이 없고요. 디모데전서 하나 더 낄게요. 전서 이 장 오 절이요. 제가 처음에 이제 그 그리스도 선지자 쪽에서 나는 이 성경 구절을 많이 좋아했어요. 자, 뭐라 했냐면 하나님은 한 분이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하시는 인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니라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한 분이고 그래서 만나는 길이 딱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 설명할 때 이 성경 구절이 딱 좋아요. 자, 제사장은 어, 로마서 팔 장 이 절이요. 자, 여기서도 진짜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면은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를 해방했다라고 하는데 제사장 부분에서 해방 쪽으로 초점, 초점 가면 안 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라는 것에 초점을 가야 돼요. 그게 제사장이에요. 그 왕은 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죠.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그 다음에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도 우리가 기억에 좀 담아 놓으세요. 뭐냐면 어, 사람들이 이제 저, 그 죽기를 무서워서 어, 일생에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그 놓아주려고 지금 부활하신 분이죠. 그래서 만왕의 왕이시죠.
자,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에 하나님이 반드시 주신다는 응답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성경적인 응답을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응답이 없이는 우리가 전도 세계복음화 못합니다. 자, 응답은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예요. 자, 그래서 반석 같은 내 교회를 세운다 그랬어요. 베드로한테. 또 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그리고 천국 열쇠를 준다. 이렇게 주기로 약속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응답 받았고 계속 확인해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럼 보세요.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종교가 뭐고, 두 번째는요, 믿음에 있어서 종교가 뭐고 복음이 믿, 뭐고 응답이 뭐다. 요 세 가지를 모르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게 두 번째 믿음의 가장 중요한데, 사실상 어떤 면에서는 계속 요 체질을 바꿔버리는 그 일에 우리가 훈련을 해야 되죠. 자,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요것만 남게. 자, 보세요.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세례 요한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 만나는 길이 아니에요. 엘리야 아무리 능력 받아도 사단을 못 이겨요. 또 예레미야 헌신 사랑 착하게 살아도 죄 문제 해결 못하죠. 선지자 아무리 배워, 배움이 충만해도 답이 될 수 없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이 문제 가지고는 창세기 삼 장 문제 요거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틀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직 이 답만이 우리한테 그리스도의 답이 되죠. 자, 믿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응답이 뭐죠? 복의 근원. 이 복의 근원은 뭐예요? 반석. 무슨 말하고 똑같죠? 성령. 요거예요. 성령이 내주되는 것이 복의 근원이라 했죠? 성령 충만이 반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것은 절대 우리를 이길 자가 없다는 거죠. 자, 큰 민족을 이룬다. 전도. 우리가 영접하는 그 순간, 현장에서 전도하는 순간 우리가 많은 사람들 살리면서 하늘문이 열리죠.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응답이에요. 아브라함한테 준 응답, 우리에게 준 응답 똑같아요. 자, 그래서 응답받는 믿음. 복음이 뭐고 종교가 뭐다 구분하고 응답이 뭐다를 확실하게 아는 것이 진짜 어, 참 믿음이에요. 진짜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믿음입니다.